이희의 안목에 아빠는 큰 박수를 보낸다. 너희들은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회복하고 야구 마음으로 자기에게도 뜻을 같이 한다면 너희가 아마 행복한 나라를 정해 것이다. 혹 힘든 날이 오면 오늘의 행복한 밤을 잊지 않으면 좋겠다. 지금처럼 서로 사랑하고 끼는마음만있으면 어떤 어려운 순간이 돌아와 10의 행복이 법자가 원들이 하나 가략 그 마. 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의 만남이 여덟 번째 여름을 맞이하는 오늘 새로운 시작점에 소중한 분들을 모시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신부로 맞이함을 감사하며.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사랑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있고 직직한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함을 감사하며 평생 당신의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약속합니다. 2024년 6월 29일 신랑.